잘 나오겠지? 어, 왔구나. 앉아봐.
아,
아, 너는 그 순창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 것 같아?
갑자기요?
<laughs> 아, 다, 아, 아, 아.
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순창을 잘 모르긴 해요. 왜냐면 아시잖아요. 제가 순창을 조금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좀 구상한 게 있는데 일단은 너가 가보면 아마 깜짝 놀랄 거야.
너 오늘 또 뭐 준비해가지고 <laughs>
<laughs> 아, 부자연스러웠어? 아, 난 좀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티가 나.
순창에 뭐가 유명한지 너도 알잖아.
그 뻔하디 뻔한 고추.
<laughs> 근데 고추장을 만들어 본 적이 있냐고 너가.
없지.
그러면은 고추장을 나랑 한번 만들어 보자고. 근데 나도 오늘 처음이야.
너도 처음이니까 전문가를 초대해놨구나.
아, 그럼 내가 미리 다 그치.
섭외가 됐어.
내가 말씀드려놨어. 일단은 가자. 내가
뭐 가면서 설명을 더.
말만 하는 걸로 보이지? 내가 지금 너 이따 깜짝 놀랄 거다. 야, 우리가 웃고 떠드는 순간에 바로 도착해버렸지 뭐야.
마크?
장류체험관이잖아 벌써. 내가 그래서 사진 한 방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찰칵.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저희 그 일행분은 저희가 체온 한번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본인도 측정해 주시고요.
네.
예, 기계에다가 체온 한번 재드릴게요. 한번 살짝 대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아, 정상입니다.
네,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쪽.
네, 아우, 네.
이번에 이제 순창 전통 고추장 만들기 체험을 하실 건데요. 앞에 보면은 이제 단지 안에 저희가 순창 고추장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들어져 있어요.
아니 지금 노란 거는 뭔지 아니 고춧가루.
네, 빨간 거는 고춧가루.
예,
네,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그러면 노란 가루는 뭘까요?
카레 아니에요, 카레?
카레요?
메주?
네, 맞아요. 메주가루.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네, 메주가루가 들어가고요. 혹시 메주라고 보시면 이런 메주 많이 보셨죠?
네.
네모난 메주. 이건 뭔지 아세요?
그 던킨 도넛, 네.
그 같죠? 네, 도넛 모양이죠. 콩과 쌀을 6대4 비율로 섞어서 이런 도너츠형으로 고추장용 메주를 따로 만듭니다.
아.
주걱을 이용해서 한번 잘 섞어서, 네.
그 올해 초에 달고나 커피 유행한 거 아시죠?
사실 한국은 고추장의 민족이어서 달고나를 익숙했군요.
어떤 것 같아요?
확실히 방금 막 한 거라서 뭔가 고추장이라는 느낌보다는 그 고춧가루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느껴져요.
그 디테일하게 보려면 많이 찍어 먹어봐야 돼요.
어우, 이거 맵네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피자를 만들 거예요. 고추장을 이용해서 만드는 피자예요. 네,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어요. 네, 순창에서 개발한 불고기 떡피자입니다.
와우.
우리 앞에 있는 재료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피망이랑 버섯, 양파가 있죠. 일단 칼을 사용해서 썰어주실 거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그 안에 보면 컵에 밀가루 반죽도 있고 불고기도 있고 네, 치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마토 고추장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 토마토 고추장.
네네. 네, 피망, 버섯, 양파가 있죠? 칼을 사용해가지고 썰어주시는 거예요. 네, 다 익었거든요. 이제 뚜껑 열어주세요. 수분 안 떨어지게. 수분 안 떨어지게.
오메.
찍어주세요. 오.
오! 오!
지금 저희 맞춤 사이즈 이 그릇에 딱 맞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거는 내 거고 이거는 너 거야.
맛이 어떻습니까?
진짜 맛있어요.
와.
오!
이야.
하나 더 먹어도 될까요? <laughs>
아까 추운데 왜 불러냈냐고. <laughs> 짜증내서 미안해요.
지금 여기에만 안주하면 안 돼. 다음 체험이 기다리고 있다니까. 자, 고고고고! <laughs>
선생님 남은 건 좀 싸주세요. <laughs> 뭘 준비한 건데.
보면 알아요, 보면.
아, 너무 설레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피자랑 만들어 보셨어요?
네네.
네, 맛있게 하셨죠? 자, 여기에서는 지금 저하고 같이 할 체험은 인절미를 직접 만들어 보시는 체험을 하시게 되실 거예요. 네.
아, 일단 이거 좀 놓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제 진행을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저기는 이 안에 들어있는 건 찹쌀입니다. 찹쌀.
네.
자, 이 찹쌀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인절미를 직접 만들어 보시게 되실 거예요.
네.
먼저 이 찹쌀이 잘 쫀득쫀득하게 될 수 있도록 으깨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먼저 이 떡매를 이용해서 이 찹쌀이 잘 으깨질 수 있도록 예, 한 번씩 힘으로 이렇게 눌러 보시는 거예요.
아.
자, 이게 잘 으깨질수록 나중에 인절미가 맛있는 인절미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보시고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두 분이 직접 떡매를 한번 치는 자, 체험을 한번 해보시게요.
네.
자, 편한 자세로 잡고 하나, 둘, 하나, 몇, 둘 같이 해주시고 둘, 아, 힘이 약합니다.
갑니다. 둘.
힘이 약하십니다. 정말 힘이 약하세요.
박상진!
자, 오케이. 자, 두 분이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잘하고 계십니다. 역시 몇 번 쳐보셔서 잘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
몇 번 쳐보셔가지고.
경력.
자, 오, 선생님도 잘하고 계십니다. 자, 둘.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자, 하나.
하나,
자, 저희 구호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둘.
둘.
자, 하나.
하나,
하나.
아, 하나, 하나.
하나. 자, 이제 두 분은 이 지금 맛있게 만들어진 이 인절미로 해가지고 여기서 콩고물을 직접 붙여보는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선생님. 이게 보통 실력이 아니시네요.
그렇죠. 네.
야, 잘한다, 너.
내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참 좋네요. <laughs> 아.
역시 내가 친 거라 쫀득하니 맛있다.
앉아요.
근데 이건 어떻게 가져가나요, 저희가?
다 드시고 가셔야죠.
그러면 오늘 저녁까지 여기 있어야 되나?
그게 아니고 저희가 포장해드릴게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뻥튀기를 또 튀긴다고 해서 왔는데 우리 그 선생님이 또 계세요.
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쌀을 이용해서 제가 맛있는 뻥튀기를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전부 다 부으면 될까요?
자, 전부 다 보시면 됩니다.
아, 저 인정 사정없이
자,
그냥 쌀이네.
네, 그냥 뻥튀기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부어버리죠.
그리고 여기에는 그 뻥튀기 챌린지라는 게 있습니다. 뻥튀기 챌린지. 자, 조금 있다가 제가 이 기계를 끌 겁니다. 당연히 이 안에 있는 쌀이 타겠죠? 자, 이 쌀이 타지 않도록 우리 체험부 두 분이서 이 뻥튀기 기계를 직접 돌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터질 땐 자동으로 터져요. 딱 터졌네요, 생각보다.
아, 이거는 저희가 이거를 터트리기 전에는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도중에 벌써 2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 무서워.
자, 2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진짜 무섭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거짓말 아니야, 진짜 무서워요.
됩니다. 자, 지금 벌써 4까지 올라갔습니다. 벌써 4까지 올라갔어요. 벌써 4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렸다. 네가 두려움에 벌벌 떠는 그 모습.
이쯤에서 교대를 한번 할까요?
자, 이쯤에서 교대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자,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잡아주시고 이 상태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 상황에서 지금 선생님이 불을 약간 더 올렸어요.
와, 선생님!
7까지 올라갔습니다. 7까지 올라갔습니다.
선생님, 아까!
자, 지금 가겠습니다.
선생님 시그널 들어왔어, 시그널 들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멈춰주시고요.
네.
자, 멈춰주시고, 자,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서주시고, 뻥이라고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 자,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뻥이야!
네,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뻥이야!
자, 지금 이제 따뜻한 뻥튀기가 나왔으니까 직접 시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진짜로.
자, 직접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만든 뻥튀기입니다.
우와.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내가 준비한 거 어땠어? <laughs>
진짜로 저는 끝내주는 하루 보냈습니다.
아, 네. 이게 딱 그 체험이 단계별로 <laughs>
뒤로 갈수록 좀 더 익사이팅해지는?
심장 짜릿하고 너의 지쳤던 일상 중에 그래도 좋은 경험이 됐었으면 좋겠어.
아, 내가 친구를 잘 둬가지고 지친 일상 속에서 한번 리프레시 한번 했네요. 이렇게
우리 완전 봐봐.
양손 무겁게.
양손 무겁게. 와! 멘트도 통해버렸다.
저 이제 튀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먼저 할게요.
<laughs> 티밥 먹으러 같이 갑시다.
그럼 같이 갈 튀밥?
<laughs>